시간동행자님, 여기가 독립운동가 마을인가요?
네, 여기 독립운동가 마을로 지정이 돼 있어요.
네.
네.
그리고 여기 또 보니까 또 이렇게 독립운동가 선생님들하고 좀 뭐 이력이 좀 써 있는 것 같아요.
네.
간단하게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.
아, 네. 여기는 이제 독립운동가 마을인데 왜 마을로 됐냐면 독립운동가 가족이 있는 거예요.
네. 네.
우선 그 정순만 선생님이라고 여기서 이제 이 덕촌리에서 태어나신 분이고, 근데 이제 그 일제시대에 그 독립운동을 이제 그 서울 쪽에서 많이 하셨어요.
음. 네. 네. 네네.
그래서 그 이승만, 박용만 해가지고 그 독립운동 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3만이라고 할 정도로 활동을 그분들하고 같이 많이 하셨대요.
네. 음. 네네.
그분이 낙향해서 와보니까 이 마을에 주변에 이제 변변한 교육기관도 없고 젊은이들이 잘 배우지 못하고 있어서 아, 여기서 근대 교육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학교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서 예, 그 종중에다가 그걸 제안을 하셨어요.
네. 음. 네. 네. 네.
그래서 제안을 하시고 그래서 이제 그 덕신학교라는 게 생겼고요.
어. 네.
이쪽에 보시면 그 또, 예, 그 정순만 선생님의 아들, 며느리까지 그 독립운동에 나중에 이렇게 이제 합세를 해가지고 이분들이 다 독립운동가로서 그 애국장 이런 거를 추서를 받아서 지금 이 마을이 다 독립운동가 마을로 정해진 거예요.
네네. 네. 음. 네. 그러네요. 마을이 될 만하네요.
네네.
야, 동행자님, 여기입니까? 혹시 덕신학교?
네, 여기가 덕신학교예요.
야, 아니, 덕신학교는 도대체 어떤 곳이었나요? 궁금해요.
그게 이제 그 일제강점기에 아까 말씀드린 정순만 선생님이 근대 교육이 필요하다, 이 동네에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종중 어르신들한테 제안해서 종중에서 이제 덕신학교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.
네. 음.
근데 그때는 이제 대부분 서당교육처럼 옛 것을 많이 배웠지만 덕신학교는 근대 교육을 해서 역사, 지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젊은이들한테 가르쳐서 그 애국심을 고쳐야 되겠다.
음. 오. 아.
그래야 우리 그 일본에 맞서서 정신 무장을 하고 이래서 이제 후손들한테 가르쳐야 되는 필요성을 주변한테 알려서 지으신 거죠.
음.
그리고 한 13년 동안 계속 그런 교육이 이어졌어요.
음. 네. 음.
이어졌는데 그 1919년에 이제 일본이 다 그런 학교들을 다 폐교시키고 이제 국립보통학교라 해서 정식으로 학교를 세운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옥산 국립보통학교를 세워서 지금 이제 옥산 초등학교가 됐지만, 그래서 이 덕신학교에 다니던 학생들이 이제 옥산 초등학교로 간 거죠.
오. 네.
그래서 이제 지금 옥산 초등학교의 전신이다, 덕신학교가.
아. 네. 네.
그렇게 이제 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.
와. 그렇게 진짜 이어져서 오고 있네요.
예, 이어져 있는 거죠.
야.
나름 의미가 굉장히 많은 학교예요, 여기가.
네. 한번 그럼 들어가 볼까요?
네.
우와! 동의장님 좀 신기해요. 저런 것들이 있네요. 저거는 왜 저렇게 있나요?
네, 저게 이제 선비 체험이라 해서 그 선비 체험할 때 입는 그 옛날 옷이에요.
네. 네.
근데 이제 옥산 초등학교 학생들 또 유치원 학생들이 여기 와서 이제 전통문화 체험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저런 옷, 선비 옷을 입고 또 머리에 이렇게 갓도 쓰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옛날 공부 저기 보시면 지금 이제 그, 예, 예, 무슨 한문 교육을 하시는데 그런 이제 <laughs>
쓰고. 오. 그러니까요. 제가 약한 분야가 있네요, 저기. 다행히 밑에 한글로 쓰여 있어요.
여기 옥산 학생들은 저런 걸 배우고 있답니다.
네. 이야, 수준이 굉장히 높은데, 동의자님, 여기 이렇게 뭔가 초상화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.
<laughs> 예. 네, 이게 저 정순만 독립운동가의 초상화예요.
누구시죠, 이분은?
예, 그래서 네, 이건 이제 그림인데 그동안은 그 정순만 선생님이 사진 기록을 못 찾은 거예요.
아, 우리 정순만 선생님 초상화군요. 네.
못 찾아서 그 옛날에 이제 그 정순만 선생님을 아시는 분들의 그 말을 듣고서 이제 초상화를 이렇게 그렸는데 최근에 얼마 전에 그분의 사진을 발견했대요.
네. 야, 정말 귀한 거를 찾아서 정말 대단하네요.
예, 예, 예.
여기 또 그렇게 또 의미 있게 체험도 하고 의미 있는 곳이기도 하고 안에 가 보면은 선생님 또 영상실이라고 써 있네요.
자, 네, 여기가 지금 네네, 아까 보신 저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이제 아카이브 기록을 만들어서 여기에 아주 집약해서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.
네.
그래서
네. 야, 그렇게 좀 역사적인 순간들이나 기록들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네.
특히 저 같은 사람들이나 또 우리 어린 친구들은 좀 모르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야, 정말 역시 기록이 남는 게 아닌가 싶어요.
네. 맞아요. 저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아니면 찾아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.
네. 네.
어디서라든지 뭐 사진이나 조그마한 메모나 이런 것도 나중에는 다 큰 중요한 기록이 되더라고요.
이제 동장님 저희 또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어디를 또 이번에 가볼까요?
네, 바로 저 옆마을에 가면 박훈 신도비라 해서 그 문화재로 지정된 곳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걸 제가 박훈 선생님을 소개하고 싶어요.
그래요? 저는 또 처음 듣는 이름인데 가서 어떤 분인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선생님 가시죠.
네, 네.
가시죠.